안녕하십니까. 오늘 엘투비 창세기 마지막 강의 시간입니다. 성경의 초점은 언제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창세기 마지막 시간으로 창세기를 좀 정리해보면 창세기에서는 모든 것의 시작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죄에 대한 시작, 어, 세상의 시작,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의 원형의 시작, 이런 것도 알려주시는데, 특별히 우리가 알고 있는 네 명의 족장 이야기들을 통하여서 네 명 족장, 이스라엘의 족장으로 불리는 이 네 명의 인물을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거를 알려주시냐면 하나님의 언약, 약속의 말씀의 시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에는 죄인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더불어서 어, 인간의 삶의 죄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겠다, 주시겠노라 하는 하나님적 선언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네 명의 족장 이야기의 핵심은 우리의 삶 속에서 찾아오셔서 동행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심으로 경험을 통해 하나님 모르던 자에서 하나님을 아는 자로 세워주시는 은혜의 이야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들 족장 이야기들을 공통점을 살펴보면 그들이 죄인이다라는 것이죠, 먼저. 그래서 그들 모두는 스스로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상태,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상태이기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자, 무지한 자, 믿음 없는 자였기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말씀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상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약속을 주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그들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알게 된 하나님을 고백하는 이런 패턴이 이 이야기들 속에서 계속하여서 이렇게 반복해서 등장하였었습니다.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살펴볼 텐데, 이 요셉의 이야기는 야곱의 이야기와 또 물려있죠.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인간적인 방법, 죄인의 방법을 끝까지 고수하면서 살아갔던, 그래서 평생을 어렵고 힘겹게 살아왔던 그런 인물이었죠. 그래서 이 야곱이 두 아내 중에 뭐 시녀들까지 포함하면 네 명의 아내겠죠. 하여튼 그들 중에 가장 사랑했던 인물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죠? 라헬. 그래서 라헬에서부터 난 아들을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특별히 사랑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삼십칠 장 볼까요?
삼십칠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시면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네. 라헬에게서 얻은 아들 요셉을 다른 누구들보다, 누구, 어떤 자녀들보다 사랑했대요. 그리고 채색 옷을 특별히 지어 입었대요. 이 채색 옷이라고 하는 것은, 채색 옷을 입히다라고 하는 것은요, 상속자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조선시대 사극을 보면 어, 왕의 아들들, 그리고 뭐 왕의 일가 친척이라고 해서 어, 그 금색 옷, 자색 옷 나는 입을 옷을 입는 게 아니에요. 옷에 따라서 계급이 나눠지잖아요, 조선시대. 근데 어, 왕의 다음 이을 그, 어, 세자에게만 입히는 옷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그런 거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또한 어, 엇나간 사랑, 그러니까 죄인의 방법이잖아요. 사람의 방법이잖아요. 어, 그러면 선한 결과가 있을 수 없다라는 걸 우리는 너무나 잘 알게 되죠. 그래서 사 절에 이런 이야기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아버지의 엇나간 사랑이 형제 간에 금이 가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셉은 계속 형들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어, 상황으로 몰려가는 거예요. 어, 미워하니까. 예. 형제들하고 어울리지 못하는 요셉은 형제들하고 어울리지 못함에 또 어울리고 싶음에 또 다른 엇나가는 길을 가는데 그게 뭐예요? 아버지에게 형들의 일을 고자질하는 거예요. 아, 이 죄는요, 그냥 나 혼자 죄 짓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파급 효과가 있는 거예요. 파급 효과가 있어요. 계속해서 쓴뿌리들이 이어지고 찌르고 또 찌르고. 자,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니까 꿈 살펴보겠습니다. 요셉의 꿈 이야기가 삼십칠 장 오 절부터 이제 등장하는데 보시면 요셉의 곡식단들은 일어서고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을 향하여 이렇게 절을 하고, 또 해와 달과 별이 요셉을 향하여 절을 하고, 이 두 꿈을 꾸는데 꿈은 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였죠. 앞으로 될 일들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어가고 또 요셉과 동행하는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도우심을 누가? 요셉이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 사건들이 등장하죠. 뭐 보디발 이야기도 등장하고, 뭐 간수장에게 꿈 해몽하는 이야기들도 등장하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다가 음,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되고, 그리고 어, 어, 그 당시에 그 근동 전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아사할 수 있을 만한 큰 기근이 있는데 하나님이 요셉을 통하여 그들 모두를 살리십니다. 요셉 때문에 그들 살리신 게 아니에요. 그렇게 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야곱하고 다를 게 없잖아. 채색 옷을, 요셉의 채색 옷을 입었던 야곱하고 다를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성경을 볼 때 우리가 이 엘투비를 하는 거, 하나님으로부터 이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듣는 훈련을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세상 방식에 너무나 익숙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볼 때도 분명히 하나님은 A라고 써 있는데 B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B라는 안경을 끼고 일단 성경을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게 아니다. 그런 게 아니다. 이것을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고백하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대목이 등장해요. 그래서 요셉의 고백이 귀한 게 아니라 그의 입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기근을 피해서 여차여차 사건들이 발생하다가 어, 대제국의, 그러니까 씨족 집단들이 이집트 같은 대제국의 어떤 재상 앞에 위축될 수밖에 없죠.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근데 알고 봤더니 우리가 죽이려 했던, 그렇게 미워했던 동생이었어. 그리고 어, 팔아서, 종으로 팔아서 넘겼던 그가 뭐예요? 총리가 되어서, 재상이 되어서 앉아있는 거예요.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 입을 통해서 하나님을 전해주시는 거예요. 요셉의 사람됨을 말씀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사십오 장 오 절 보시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의 고백은요, 하나님이 당신들뿐만 아니라 나도 그렇고 이 모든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것을 선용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자, 이 이야기를 한 번 더 합니다. 아버지가 죽은 후에. 아버지가 죽고 나니, 아, 처음에는 저렇게 얘기했어도 이제 본심이 나오지 않을까. 우리가 그렇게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는데 이제는 본심이 나오지 않을까. 이제 오십 장에 나옵니다. 야곱이 죽은 후에 형제들이 다시 한번 떨고 있을 때 오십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날과 같이 많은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셨나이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네, 위로하였더라.
성경이 이렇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위로자, 생명을 살리시느니 죄 가운데 그 죄책과 죄의 결과 가운데 어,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고단한 죄인의 삶을 위로하시고 세워주시고 살려주시는 하나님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소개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삭을 소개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오늘 야곱과 요셉을 소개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네 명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죄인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여전히 위로하시고 함께하심을 보여주십니다. 태초에 우리를 창조주와 창조물의 관계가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 동등한 관계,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관계로 세우신 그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죄인된 그 삶 속에서도 그런 은혜를 베풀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을 알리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변하였으나 나는 변하지 않아. 너희들은 달라질 수 있어. 나는 달라지지 않아. 여전히 너희와 함께하고 있어. 그런 나를 보면 좋겠어. 네. 그렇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이 죄인의 삶 속에 무세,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께서 그 시간과 공간 안으로 들어와서 창조물의 세계 안에 들어와서 당신을 보여주시고 알리시는 수고를 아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어느 신화에도 그런, 이런 설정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세요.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그 저변에 깔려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셔야 됩니다. 마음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잘하였기 때문에, 요셉과 같은 멋들어진 고백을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찾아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게 아니에요. 그건 은혜가 아니에요. 값이지. 값과 은혜를 혼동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말하고 이야기할 때가 너무 많은데 세상 방식이에요. 명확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은혜는 명확해요. 받을 수 없는 자, 있을 수 없는 상황에서 주시는 거예요. 또한 이렇게 역사하심이 그들 죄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거나 경배를 받기 위함이 아니에요. 사실요, 제가 그런 비유를 많이 말씀드리는데, 뭐 이 나라의 대통령, 뭐 어디 영국의 왕은요, 일반 백성들이 와, 왕은 위대하십니다 막 이렇게 칭송할 수는 있겠지. 근데 그렇게 어, 입술 담아서 고백한다 그래서 위대하거나 뭐 어, 좀 빛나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왕이에요. 왕 자체이기 때문에, 대통령 자체이기 때문에 권위가 있고 위엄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홀로 계신 하나님, 온 우주를 창조하신 유일무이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홀로 광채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광채를 막 이렇게 우리의 입술로 찬양으로서 뭐 더 빛나게 하거나 그럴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네. 오히려 하나님이요, 우리가 그 복음서 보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잖아요. 신성 모독이다라고 예수님을 향해서 하고 있지만 신성 모독을 당하기로 작정하셨어요. 이스라엘이라는 언약의 이름 안에 그것이 깔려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져줄게. 왜냐면 너희는 나를 향해서 도발할 수는 있고 나를 향해서 대적할 수는 있으나 나를 받아들이고 나를 보고 내가 주는 그 은혜들을 누릴 수 없는 상황임을 하나님이 아시니까, 죄인의 상황을 아시니까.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보여주고 알려주시는 이 성경, 특별히 그 시작을 알려주시는 창세기 안에는요, 이런 하나님의 그 은혜 시작이 무엇인가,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원천적인 그 마음이 어디에서부터인가, 그리고 그 관계가 어떠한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저와 함께 어, 엘투비 강의를 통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을 경청함으로 오는 모든 은혜들을 어, 우리 삶 가운데 누릴 수 있는, 또 말씀을 보면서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며 어, 창세기 강의 여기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